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야이샤입니다. 자, 오늘 군수공장도 빠르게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군수공장 배치는 맵 중앙에 본부가 있고 우측에 생성기 네 개, 좌측에 생성기 여섯 개 있는 네, 요 배치가 나왔습니다. 이 배치 같은 경우는 생성기를 제거하고 딜을 하는 것보다는 거의 프리 딜을 만들어서 마무리를 많이 했는데, 그래서 요 배치 같은 경우는 어디서 마지막에 딜을 하느냐 요걸 잘 체크하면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계산하기가 굉장히 쉬워요. 그러니까 마지막에 어떤 방어 타워가 걸리는지 요것만 잘 체크하시면 되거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여기에 원래 사거리가 짧은 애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레이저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원래 여기 본부 기준에서 한 시 정도에서 딜을 많이 했는데 요 레이저들이 걸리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본부 다섯 시 방향 여기 보초탑 쪽에서 딜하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 있는 런처 하나는 해킹해 버리고, 그 다음에 여기 충격탄 발사기랑 요런 것들 좀 정리하고, 네, 정리하고 이 보초탑도 좀 정리하고, 음, 본부 기준에서 다섯 시, 여섯 시 쪽에서 프리 딜 만들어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고 오늘도 한 사 턴 정도면 충분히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에너지가 남으면 오늘은 포격은 여기 있는 기관포 세 개, 요렇게 세 개를 포격하도록 할게요. 자, 일 턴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해킹을 조금 할 건데, 어, 요거 여차하면은 그냥 우측 밀어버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요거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? 여기에 포탄 한 방 쏴주고, 자, 요렇게 해서
Tech time.
여기로 가서 해킹을 누르면, 아, 얘가 되는구나. 하나씩 할게요. 연타로는 안 되네요. 포탄 괜히 던졌다.
Hacking.
자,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어? 아, 연타 되네. 아, 연타가 되네요. <laughs> 연타로 했어야 되는데.
Hacking.
자, 요렇게 쇼크 런처랑 런처 둘 다 해킹을 해버리고, 요거 쇼크 런처는 해킹 안 해도 되는데 왜 하냐면, 여차하면은 여기 우측은 지금 대포밖에 없으니까 주카로 밀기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요렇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일 턴에서는 그냥 런처랑 쇼크 런처 날리고 우측 밀어서 생성기 제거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러면 여기에 그냥 내려서 일 턴은 요렇게 갈게요. 우측을 그냥 좀 밀면서, 아이고 아이고, 우측을 밀면서 기관포 요거 세 개 포격할게요.
요거 자리, 자리만 잘 잡으면 요 기관포들한테 맞진 않는데, 그냥 지금 제가 주카가 레벨이 낮다 보니까 살짝살짝 스치기만 해도 죽을 위험이 좀 있어서 조금 안전하게 하려고 요렇게 하는 거예요. 쇼 한 방 해주고 다시 포격도 좀 해주고. 음. 아우, 단단하네요.
아유, 단단하네.
생성기 날리면 좋고 안 날려도 괜찮아요. 어차피 프리 딜 만들어서 갈 거라서 요거는 그냥 기관포 포격 조금 더 하기 쉽게 만들려고 요렇게 한 겁니다. 자, 요렇게 더 해주고. 음흠. 어우, 많이 밀었어요. 요 정도면. 아, 그리고 건물들 부서지면서 본부에도 데미지 좀 들어가는 거, 그런 것도 괜찮죠. 자, 요렇게 하고 에너지 남으면, 자, 에너지가 남으면 음, 여기에 아, 요 박격포도 좀 포격을 해버릴게요. 요쪽에 박격포 있는 거 요것도 좀 포격해 버릴게요. 그러니까 일 턴은 해킹 두 개 하고 우측 밀면서 포격으로 좀 공격하는 거 괜찮아 보이거든요. 네, 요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생성기 네 개 일단 부셔졌고요. 아이고. 자, 주가 한 번은 그냥 버리는 셈 치고, 버린, 버리는 건 아니죠. 요렇게 해서 에너지 먹고 공격하는 거니까. 아, 아, 에너지 좀 아슬아슬하게. 크게 아슬아슬은 아니구나. 자, 일 턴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뭔가 좀 정신없이 지나갔어요. 이 턴에서는 이제 여기 있는 충격탄 발사기 레이저 요렇게 둠캐논 요 정도 한 네 개 정도는 확실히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주카 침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여기 아래쪽에 지뢰를 좀 부수고 충격탄 발사기 아래로 자리 잡고 가서 쇼크를 요렇게 박격포랑 묶어서 일 쇼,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이 쇼, 요렇게 세 개 정도 확실히 묶어서 이 쇼 정도 네, 던져주면은 네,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자, 요것도 바로 가볼게요. 자, 요거는 지뢰는 좀 안전하게 사이에 딱 던져서 부셔주고, 그 다음에 연막 두 개 다다다다다다 내려주고 연막 하나 더 딱 던져주고, 여기 충격탄 발사기 아래로 자리를 잡고, 자, 요러면은 아, 살짝 퍼지네요. 아, 괜찮아 괜찮아.
음, 괜찮아요. 자, 그리고 쇼 두 방 이렇게 해주면 충격탄 발사기 잡고, 오케이, 좋아요. 레이저랑 둠캐논 잡아주면은 쇼 한 방 더 해주고, 오케이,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오, 아주 좋아요, 아주. 자, 레이저 점사 해주면서 위에 쇼 한 방 더 해주고 전투명령까지 쏴주면은 오케이. 아, 여기 기관포도 하나 살짝 걸리네요. 오, 박격포까지 잡아주고, 그리고 에너지 남은 거는 아까 여기 포격하던 박격포 마저 포격할게요. 오케이. 오, 이 정도 해주면은 뭐 이제 거의 위험한 애들 다 정리 끝났고, 다음 턴에 와가지고 한 번 더 살짝 밀어주고 그 다음에 사 턴에 마무리하면은 될 것 같네요. 오늘도 크게 어렵지는 않네요. 음, 군수공장은 빨리 새 배치가 좀 나와야 돼요. 아니면은 좀 일 일 이벤트도 뭔가 좀 변화가 필요하죠. 예전에 뭐 업데이트 할 것처럼 얘기하더니 네, 아무 업데이트가 <laughs> 없네요. 네, 이제 다음 주쯤? 다음 주쯤 이제 업데이트가 될 것 같은데 재밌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삼 턴에서 계속 요거 밀어줘야 되는데, 일단 여기 박격포랑 화염방사기 요렇게는 피가 좀 많이 빠졌으니까 요렇게 세 개는 포격으로 정리한다 생각하고, 여기 박격포부터 해서 요렇게 보초탑이랑 요런 것들 좀 밀어주면은 프리 딜 나올 것 같거든요. 삼 턴에서 프리 딜을 만들고, 만약 안되면 사 턴까지 해서 프리 딜 만들고 그렇게 해서 마무리까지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포격을 먼저 조금 할까요? 음, 포격 안 해도 되겠다. 네, 요 지뢰 먼저 좀 확실히 제거해주고, 그리고 요렇게 다다다다다다 내려주고, 자, 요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, 자, 여기로 이동을 해요. 여기서 박격포 하나만 먼저 점사하고, 지금 여기 박격포랑 화염방사기는 쇼 한 방에 묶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, 요거 점사 딱 해주고, 자, 그리고 쇼 한 방, 두 방, 네, 여기 점사 해주고, 요 박격포는 포격. 자, 요렇게는 포격을 좀 때려주고, 그 다음에 보초탑 쪽에 쇼를, 아, 안돼, 박격포 늦었어, 안돼, 아우, 야, 한 방 맞았네. 네, 그리고 요렇게 해서 그냥 쭉 밀어주면 돼요, 이제. 아, 여기 에버스파크 데이랑 같이 오지 마세요. 혹시 크리터가 본부 쪽에 붙었다가 위에 레이저 연장선 날라오면은 폭망할 수 있습니다. 자, 요거는 그냥 쭉 더 밀어줄게요. 보초탑이랑 좀만 더 밀어주면은 요거 프리 딜 나오거든요. 자, 쇼 한 방 해주고, 음, 네, 거의 끝났죠? 오늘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, 오늘도. 네, 군수공장이 확실히 에버데이가 나오고 나서 굉장히 쉬워졌어요. 만약에 에버데이가 없었으면은 처음에 런처랑 쇼크 런처 잡는데 한 턴에서 두 턴 정도는 그냥 썼어야 될 것 같은데, 지금은 뭐 에버데이가 있어서 해킹으로 이거를 해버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많이 쉬워졌습니다. 자, 요거 지금 보초탑이 계속 좀 걸리니까 다음 턴에 요 보초탑이랑 대포 조금만 더 밀고 마무리까지 가도록 할게요. 자, 마무리 바로 갈게요. 자, 요것도 에버데이랑 같이 가지 말고 브릭상사 데려가세요. 그냥 네, 연막을 좀 써서 일단 일 차로 여기로 싹 가지고 여기서 자리 한번 잡고 여기서부터 밀고 올라갈게요. 조금만 전투명령 한번 해주고 보초탑 쪽에만 쇼 한 방 딱 해주고, 자, 프리 딜을 확실히 만들어서 마무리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초탑 쪽에 쇼 좀 더 던져주고요. 보초탑은 one shot one kill에다가 속도가 좀 빠르니까 대포는 공격 텀이 있어서 조금은 안전해요. 주카로 플레이할 때 보초탑만 조금 더 밀면은 요건 내려와서 그냥 프리 딜 하면 됩니다. 오케이. 일 턴에서 쇼크 런처랑 런처 해킹하고 우측 밀면서 하는 거 괜찮네요. 처음에는 런처만 잡고 프리 딜 만들어서 해볼까 했는데 그냥 다 밀어버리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주면 이제 프리 딜 나왔죠? 네, 요러면 위쪽 레이저 사거리 안 걸리고 프리 딜 나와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전투명령도 오 한번 써주고 한번 더 써줄 수 있겠네요. 아, 근데 생성기가 여섯 개나 있다 보니까 본부가 피통이 좀 되긴 하네요. 자, 요렇게 해주고 세죠? 전투명령이 들어가면 확실히 좀 세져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군수공장은 사 턴 만에 공략에 성공을 했습니다. 네, 조금 뭔가 맵이 좀 더 커지던가 아니면은 좀 다른 형태의 배치가 나와야지 이것도 공략 영상을 올리는 그 재미가 저도 있지, 매번 이렇게 똑같은 형태의 맵이 로테이션식으로 나오면 공략 방법도 거의 맨날 비슷하고 그래서 음, 공략 영상이 필요할까라는 그런 의문도 좀 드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단 삼십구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사 턴 만에 공략에 성공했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